안녕하세요. 자연과콩입니다. 긴급히 어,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태풍 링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, 내일서부터 어, 칠 일 그 밤 사이까지 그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그 이천십 년 그 엄청난 피해를 줬었죠. 태풍 곤파스보다도 더 강력한 것으로 그 알려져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심각한 농작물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. 가장 걱정스러운 것은 역시 뭐 과일의 낙과 피해일 테고요. 한창 수확기를 맞고 있으니까. 어, 그 다음으로 뭐 콩, 고추, 벼 등의 피해 역시 걱정되는 상황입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태풍 피해가 발생할 경우 어떻게 이걸 최소화해야 할지, 그 태풍 이후에 그 예방법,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콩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콩의 경우에는 그 습해에 약한 데다가, 어, 지금 한창 등숙기 꼬투리 형성기를 맞아가지고 그 막 꼬투리가 막 커지는 시기라 그 도복 피해 또한 크게 걱정되는 상황이죠. 어, 특히 강한 바람 그리고 많은 비의 영향으로 그 농콩이, 농콩 쪽의 피해가 그 상당히 우려되고 있습니다. 어, 콩의 피해 양태는 뭐 첫째는 뭐 제일 걱정되는 게 이제 그 도복 피해일 테고요. 두 번째로는 뭐 침수가 된다든가 뭐 이런 것으로 인한 습해. 에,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습한 곳에서 오래 있다 보면 이제 병이 발생하게 되죠. 역병이라든가 먹뿌리 썩은 병, 이런 그 습해에 의한 병 발생 우려가 그 가장 그 피해가 걱정이 되는 상황이죠. 그러면 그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? 어, 먼저 콩 도복의 경우를 보시죠. 사진을 보시면은 이 바람표 때문에 한쪽으로 이렇게 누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그 볼라벤 그 이천십이 년도였던가요? 그때 그 있었던 사진인데요. 그 피해, 피해 사진인데요. 사실 이럴 때 그 뭐 농가에서 자칫하면 이제 그 뿌리를 세워가지고 흔들어가지고 세워가지고 그걸 그 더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하시는 경향들이 있는데, 사실은, 어, 섣불리 이렇게 세우는 그 자, 콩은 뿌리를 흔들면 오히려 뿌리가 자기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 세우는 것은 더 피해를 키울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, 어, 그냥 그 상태에서, 어, 제 그 다조아골드 플러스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 한번 옆면 위로 옆면 시비를 해주게 되면 뿌리가 활력이 유지되고 또 그리고 잎도 활력이 유지돼서 그 어느 정도까지는 이게 그 쓰러졌던 게 바로 설 수 있, 설 수 있게 돼가지고 어, 피해를 좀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. 코, 이거는 콩 습해 사진인데요. 콩이 물에 잠기면은 제일 먼저 문제가 되는 게 그 뿌리에서 양분 흡수가 전혀 되지를 않죠. 그래서 그 그냥 이걸 방치를 하게 되면 어, 바로 고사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위에다가, 그러니까 일단 양분 흡수가 안 되니까 위, 응급 처방으로 위에 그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용액, 그러니까 한 말에 그, 그 육십 그램 정도를 타시는 건데요. 쉽게 우리 그 소, 조그만 소주잔으로 한 두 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같이 다조아골드 플러스랑 타가지고 그 혼용에 살포해 주시면은 그 뿌리 활력도 유지되고 잎도 살아나서 큰 피해 없이 콩을 수확할 수 있을 겁니다. 예전에 그, 그 곤파스 때인가요? 그때도 저쪽 군산 회현 지역 같은 데에서 이런 그 침수 피해가 많았는데, 이 요소 엽면 시비를 같이 해준 곳은 거의 그런 대로 수확을 다 했습니다만은 이 사실 자체를 몰라가지고 그냥 방치한 곳에서는 그 아주 폐농을 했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. 아, 다음 사진 보시죠. 이건 그 앞쪽 세 장은 역병 사진이고요. 어, 뒤에 두 장은 먹뿌리 썩은 병 사진입니다. 어, 어, 시차가 있어서 그렇지 사실은 병징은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이게 두 개 다 공통점은 그 습한 곳에서 많이 발생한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어, 지금 그 습해를 받았거나 비가 요즘 많이 내려, 내려, 내려온 경우, 예를 들어 지금 일주일 내내 비가 남쪽 지방에서는 거의 왔을 텐데요. 이런 지역에서는 급격하게 확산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두 군데라도 이런 현상들이 좀 보이면, 어, 이렇게 정확히 그, 그 뿌리 같은 것들 좀 그 파악을 하셔가지고 그 바로 방제를 해주지 않으면 이게 상당히 급속하게 번집니다. 그래서 아예 수확을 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런 그 한두 군데 시든 증상들이 이제 보인다 싶으면 바로 그 역병약인 그 알리에테 수화제, 요거 그 한국상공에서 나온 거죠. 그리고 먹뿌리 썩은 병약인 그 호리코의 유제, 이거하고 이제 다조아골드 플러스를 혼용해서 그 살포를 해주시면 되는데, 그 문제는 이게 알리에테 수화제나 그 호리코의 유제 자체가 이게 그 등록돼 있는 그 콩의 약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그 간혹 농약상에서는 이거 그 저기 피엘에스 때문에 그 안 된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. 사실은 뭐 부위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은 부위에다 좀 하는 것이고, 또 그리고 콩은 사실 꼬투리가 있는 작물이래 가지고 피엘에스에 거의 적용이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우려 때문에 그 이 방제를 안 해가지고 피해가 생겨서는 안 되겠죠. 그러니까 그 그걸 염두에 두시고 이런 현상이 있는 것은 바로 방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한 번 정도 방제 갖고는 바로 이렇게 효과들을 보기는 쉽지 않을 테고요. 한 삼 일 간격으로 한 이 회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그래도 저기 진척이 되는 게 없고 번지는 것 같다 그러면 한 번 정도 더 해주시면 확실하게 좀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아, 다음은 예, 요 다음 사진은 이거 탄저병에 걸린 사진입니다.
어, 이게 비가 잦은 데다가 태풍으로 인한 그 강풍 이런 것들이 불게 되면 뭐 바로 탄저가 확산될 가능성이 높죠. 왜냐하면 이 땅에 있던 탄저균들이 그 튀어가지고 이제 잎에 묻는 경우고, 잎 자체도 그 날씨가 지금 조금 선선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그 면역 기능이 좀 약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이런 경우에는 탄저병이 급속하게 확산될 우려가 큽니다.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이 그 탄저 증세가 있는 고추가 나타난다 그러면 즉각적으로 그 바로 따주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 다조아골드 플러스하고 탄저병 약을 어, 한 삼 일 간격으로 한 삼 회 정도 주변에다 이렇게 그 시비를 해주시면은 아, 잎이 튼튼해져 가지고 그 더 이상 확산이 되지 않을 겁니다. 근데 그 탄저병 약은 이게 그 한번 그 처음 쳤던 것들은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칠 수 있는 그런 형태들을 해주시면 좋고요. 어, 예를 들면 노지에 다른 그 오이나 뭐 아니면 이제 그 애호박 이런 것들을 심으신 그 경우에도 오이 같은 경우 뭐 노균병 같은 경우가 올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 곰팡이병 같은 경우가 그 오게 될 경우에는 그 이 전용 약제하고 다조아골드 플러스 한 삼 회 정도 삼 일 간격으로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면은 아, 치료 효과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잊지 마시고, 어, 태풍이 그 지나가면 바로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면, 어, 그 피해 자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겁니다. 어, 다음 사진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침수 피해를 본 그 논 사진이고요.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 사진은 이제 군인들이 그, 그 봉사에 나서 가지고 그래 벼, 그 침, 도복된 벼 이렇게 세우고 뭐 흙 제거하고 이런 사진들 이렇게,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침수된 논은 제일 먼저 그 해주실 게 잎이 여하튼 물 위로 그 나올 수 있도록 해, 그 있도록 해가지고 하여튼 그 물빼기 작업을 바로 해줘야 되겠죠. 어, 그, 그 다음에는 이제 줄기나 잎에 묻은 흙과 오물을 제거해줘야지 이게 나중에 그 광합성 하는데 전혀 그 문제가 차질이 없을 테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물 빠진 후에는 그 샘물을 걸러대기 해줘가지고 그 저기 뿌리 활력을 유지시키는데 그 보탬을 줘야 하는데요. 이게 이때 이제 다조아골드 플러스 바로 엽면 시비 해주면 좋습니다. 그러면 그 뿌리와 잎이 활력을 유지해가지고, 어, 등숙기에 벼가 잘 여무는데, 어, 여러 가지로 보탬이 될 겁니다.
어, 사실 그 태풍이 오기 전에 지금 남쪽 지방 같은 경우는 그, 그 저기 이, 삼 일부터 그 저기 칠 일까지 한 일주일가량 계속 비가 내린 곳이 많죠. 이런 데에서는 일조량 부족으로 지금 그 벼 알이 잘 여물지 못하는 피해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가뜩이나 그 전남 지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흰잎 마름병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이럴 때는 이런 그 등숙기 그 여-, 여물이 잘 들게 하기 위해서는, 어, 반드시 적용 약제하고, 어, 그리고 다조아골드 플러스를 한 번 정도 더 엽면 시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여물이 잘 들어서, 어, 수확량을 정상적으로 그리고 더 많이 올리는데 그 많은 보탬이 될 겁니다. 아, 이상 그 태풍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그 저기 방법 간단하게 좀 알아봤는데요. 아, 그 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은 그, 그 태풍이 그 지나간 후에 그 여러분께서, 어, 이런 그 위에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 바로바로 작업들을 해서, 어, 피해를 최소화하는데 힘써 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연과콩이었습니다.